어, 건우야 엄마는 세탁기 같은 거 필요 없대 끊어라. 이거 하고 딱 바로 끊어버리고.
모태솔로 접어. 어, 없어? 야!
나 연애해봤어.
아니 사실 재테크를 배우려고 하는 이유가 얼마 전에 내가 음. 사기를 당했잖아.
아, 맞아.
뭔 사기?
얘 너 없을 때 세탁기 사고 당했어. 사고. 그 사고야.
부모님한테 사드리려고 세탁기를 샀는데 사이트를 내리고 쬐어.
어.
나 세탁기 엄마 세탁기 바꿔주려다 우리 엄마 이십오 년 된 세탁기를 지금
금성 금성.
티비는
내가 전화해가지고 사기 당하자마자 전화해가지고 말했어. 엄마 미안한데 그거 한 삼 년 정도 더 써야 될 것 같아.
건우한테 전화가 왔대. 그래서 뭐야 엄마? 어 엄마 하니까 어 건우야 엄마는 세탁기 같은 거 필요 없대 끊어라. 이거 하고 딱 바로 끊어버리고.
너네들도 그 자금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준비한 돈들이 좀 있어.
오! 롤렉스 시계 팔아서 주시는 건가요?
저 롤렉스였어?
어, 몰랐어? 나 아까 저거만 계속 보고 있었어.
왜 뽀려가려고?
어, 어, 보러 가려고.
혜성이 뭐라도 하려는 그 정신. 어. 저런 생각이 있어야 돼.
저런 생각이 있어야 된다고요?
자기 상상이지. 실제로 뽀린다면 이 새끼는 잘못되지.
저 같은 경우는 지금 와이프랑 각자 이십만 원씩 한 달에.
어떻게 어떻게 쪼갰어요? 한 달에 이십만 원이요?
네. 전 회사까지 걸어 다녀가지고.
삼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데를.
세상에 이런 일이 맨날 나오는.
근데 걸어 다녀가지고 그 신발이 해져가지고 신발이 맨날 그 사는 돈도 있잖아요.
최대한.
그럼 식사는요? 점심 식사는 어떻게?
방금 방금 못 들었. 최대한 뒤꿈치를 안 닿게.
뒤꿈치 최대한 그러니까 끌, 끌지 않죠.
앞꿈치로만. 끌지 않고.
이렇게 가신다는 얘기잖아요, 이렇게.
근데 소비 중에 가장 큰 게 조개구이집에서 육만 칠천 원을.
그게 또 연애 사업도 해야 되니까 제가 한번 시도해봤는데 실수했죠.
조개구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렇게.
이거 거의 징역 살아야 되는 거야.
이거 확신이 왔을 때 아. 필살기를 좀 쓰듯이 아. 가져야 되는데.
이 정도면 거의 프로포즈 때잖아요.
쐐기로 딱 가져야 되는데.
프로포즈요? 상견례 때 이 정도 나왔다면 이해한다. 올리브영을 네가 왜 가?
아, 그 아마 발 각질 제거하는 거.
발 각질 제거? 벽돌 같은 거 그냥 각 공연장에 해가지고 그걸로 문대. 무슨 구천육백 원을.
발 각질은 샤워 오래 하고 좀 불리면 잘 밀리는.
이거 손명호 게임 알지? 지금부터 얘기하는 조건에 부합이 되면은 하나씩 접는 거예요. 모태솔로 접어. 어, 없어? 야!
나 연애해봤어.
상상 말고.
아, 네. 아, 아니, 아니요. 우리 혜성이가 키스 잘한다고.
요즘에 엠비, 엠비티아이 이런 거 다 해봤어?
오, 그런 것도 아세요?
오.
아니, 원래, 원래 혈액형 세대인데, 혈액형.
근데 얼마 전에 해봤거든?
어떤 거?
나는 이에스티제이?
어? 어? 저 이에스티제이예요.
어, 그래? 형주 내가 보니까 이 좀 사리 판단을 좀 잘 명확하게 하려고 노력하고.
매질 좋아하고.
화 많이 내고.
빨아. 그럼 건우는 뭐야?
말씀하시면 뭐 아세요?
스포츠 채널이야?
좀 많이 보는 성격인데. 왜 웃어? 왜?
이게 포켓몬 보고.
아니, 내 머릿속에 저장.
지난주에도 그랬거든요. 저 여권 사진으로 쓰시죠.
자, 숙제하자.
아.
왜 이렇게 숙제를 많이 내주는 거야?
지가 하는 거 아니라고 많이 한 거지.
와, 니네 진짜 앞뒤가 다르구나.
어, 그럼.
야, 근데 배 안 고프냐?
그거는 우리 일본 일본 동생 혜성이가 맛있는 걸 시켜준대.
어.
아, 진짜로? 맥도날드 어때? 맥도날드.
아우, 감 없다 진짜.
갈비탕.
아우.
국물 국물 다 떨어지잖아.
어?
그럼 샌드위치 어때?
아유, 좋은데?
좋은데? 좋은데?
좋은데? 나는 좀 이거 이쁘게 꾸안꾸 해봐야지. 꾸안꾸. 요즘 애들 꾸안꾸 많이 하잖아.
이.
왜 그래? 왜 그래?
아이고, 우리 언니 잘하네. 이거 뭐야?
야, 넌 진짜.
야, 저 혜성이 봐봐.
그게 뭐야?
아, 일났다.
닥쳐. 하지 마. 왜? 어? 그렇게 해도 돼? <laughs> 나는 근데 오늘이 가장 유익했던 것 같아.
너 아까 그림 그렸잖아.
아, 혜성이 근데 그림 많이 늘었더라.
설명해 주시는 그 선생님의 모습을 잊고 싶지 않아서 난
선생님의 모습을 잊고 싶지 않았어?
그림 한번 보여드리자.
어메이징 스파이더맨 투의 그 악당 찌질할 때 이거랑 똑같이 닮았어.
음. 아, 그래? 여자 선생님 보여드려, 여자 선생님.
여기 있어.
너 진짜 고소 안 당하고 어떻게 사냐? 야, 법원에서 그 편지 오는 거 다 믿거던데 그거 다 고소장이야?
음.
어?
다음 주가 난 너무 기대돼.
왜 다음 주에 뭐 햄버거 나?
다음 주에 밥 준대.
다음 주는 맥도날드 준다.
아, 그래?
자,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자.
자, 화이팅 하자!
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